안녕하세요, 축모입니다. 이천삼십 년 월드컵은 대한민국 축구가 세대 교체를 마친 뒤 치르게 될 중요한 무대입니다. 현재 이십 대 초반의 선수들이 그 중심에 설 가능성이 높고 각 포지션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유망주들이 이미 여러 무대에서 성장하고 있죠. 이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을 기준으로 이천삼십 년 대표팀의 주전으로 예상되는 베스트 십일과 유력 후보군들을 분석해보겠습니다. 이천삼십 년 대표팀의 주전 골키퍼로는 김준웅 선수를 선정했습니다. 김준웅은 K리그에서 활약한 뒤 미국 엠엘에스로 진출하며 새로운 환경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빠른 반응 속도와 안정적인 선방 능력을 갖춘 골키퍼입니다. 특히 일 대일 상황에서의 침착함과 공중볼 처리 능력은 대표팀에서도 강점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대표팀에서는 송범근과의 경쟁이 예상되며 경험과 안정감을 갖춘 송범근과는 다른 스타일입니다. 김준홍은 빠른 성장세를 통해 주전으로 도약할 가능성이 높은 선수입니다. 이천삼십 년 대표팀의 왼쪽 풀백으로는 이태석 선수를 선정했습니다. 이태석은 포항 스틸러스에서 주전으로 활약하며 꾸준히 실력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빠른 발과 왕성한 활동량을 기반으로 측면을 넓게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습니다. 공격에서는 정교한 크로스를 제공하고 수비 전환 시에는 빠른 커버와 위치 선정이 돋보입니다. 다만 설영우 선수가 현재의 기량을 유지한다면 주전 경쟁은 치열해질 수 있습니다. 공수 밸런스를 고루 갖춘 이태석은 대표팀의 왼쪽 측면을 책임질 강력한 후보입니다. 이천삼십 년 대표팀의 왼쪽 센터백으로는 김지수 선수를 선정했습니다. 김지수는 백팔십구 센티미터의 큰 키를 바탕으로 제공권 장악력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주는 수비수입니다. 공을 다루는 기술이 안정적이며 후방 빌드업 상황에서도 침착한 경기 운영이 가능합니다. 청소년 대표팀에서는 주장 완장을 차며 리더십을 인정받았습니다. 현재 잉글랜드 브렌트퍼드 B팀 소속이며 일 군팀 소속으로 프리미어리그 데뷔도 경험했습니다. 꾸준한 성장을 통해 대표팀 수비의 핵심 자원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닌 선수입니다. 이천삼십 년 대표팀의 오른쪽 센터백으로는 이한범 선수를 선정했습니다. 이한범은 단단한 체격과 끈질긴 마크 능력을 바탕으로 상대 공격을 효과적으로 차단하는 선수입니다. 위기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대응하며 수비 라인 전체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세트피스 상황에서 공중볼 장악력도 뛰어나 득점 기회 창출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현재는 덴마크 리그에서 활약하며 유럽 무대 적응과 실전 감각을 동시에 키워가고 있습니다. 꾸준한 성장세를 바탕으로 국제 무대에서 경쟁력을 갖춘 수비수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김지수와 이한범은 각각의 강점을 바탕으로 대표팀 수비의 주축으로 기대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민아와 서명관 같은 신예 수비수들과의 치열한 경쟁도 피할 수 없을 전망입니다. 이천삼십 년 대표팀의 오른쪽 풀백으로는 황재원 선수를 선정했습니다. 황재원은 K리그 대구에프씨 소속으로 빠른 스피드와 왕성한 활동량이 강점인 측면 수비수입니다. 공격 시에는 적극적으로 오버래핑에 가담하며 크로스와 전진 패스 능력도 뛰어난 편입니다. 수비 전환 시에는 빠른 커버 능력과 태클 타이밍으로 위기 상황에서 집중력을 발휘합니다. 최근 꾸준한 A대표팀 발탁을 통해 국제 경험을 쌓아가고 있으며 경기 운영 능력에서도 성장 중입니다. 이천삼십 년 대표팀의 오른쪽 측면에서 공수 균형을 책임질 가능성이 높은 선수입니다. 이천삼십 년 대표팀의 중앙 미드필더 한자리는 홍현석 선수가 맡게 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홍현석은 벨기에 헨트를 거쳐 현재는 이재성 선수와 함께 독일 분데스리가 마인츠 소속으로 활약하고 있습니다. Box to box 스타일의 미드필더로 활동량과 공수 전환 능력이 뛰어난 것이 강점입니다. 정확한 패스와 중거리 슛 능력도 갖추고 있어 공격 전개에도 활발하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 다만 최근에는 부상과 팀 내 경쟁 등으로 인해 많은 경기를 소화하지 못한 점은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표팀 중원에서 균형을 잡아줄 핵심 자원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여전히 높습니다. 이천삼십 년 대표팀의 또 다른 중앙 미드필더로는 강상윤 선수를 예상했습니다. 강상윤은 연령별 대표팀에서 꾸준히 주축 역할을 해오며 중장기적으로 주목받는 유망주입니다. 정확한 패스와 안정적인 볼 처리 능력이 돋보이며 침착한 경기 운영이 강점입니다. 공격적인 성향보다는 전환 과정에서 중심을 잡아주는 조율형 미드필더에 가깝습니다. 아직 성인 대표팀에는 발탁된 경험이 없지만 향후 가능성이 매우 높은 자원입니다. 이천삼십 년에는 중원의 밸런스를 유지하며 안정적인 연결고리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자리는 넓은 활동 범위와 안정적인 경기 운영을 바탕으로 한 권혁규 선수가 교체 자원으로 경쟁할 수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 대표팀의 공격형 미드필더로는 이강인 선수가 중심에 설 가능성이 큽니다. 어릴 때부터 주목받아온 재능으로 라리가와 리그앙에서 꾸준히 출전하며 유럽 무대에서 경험을 쌓아왔습니다. 정확한 왼발킥과 창의적인 패스로 대표팀의 공격을 이끄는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세트피스 상황에서도 키커로 활약하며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어내는 장면이 자주 나옵니다.
이미 현재 A대표팀에서도 사실상 에이스로 활약하고 있다는 점에서 위상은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이 되면 경험을 바탕으로 한층 안정적인 리더 역할을 기대할 수 있는 선수입니다. 이 포지션에는 기술과 창의성을 갖춘 이현주 선수가 백업 자원으로 경쟁할 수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 대표팀의 왼쪽 윙어로는 배준호 선수가 유력한 후보입니다. 배준호는 이천이십삼 유 이십 월드컵에서 인상적인 활약을 펼치며 널리 주목받기 시작했습니다. 이후 잉글랜드 챔피언십의 스토크시티로 이적해 유럽 무대에 도전하고 있으며 팀 내에서도 에이스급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부드러운 드리블과 예측 불가능한 방향 전환이 특징으로 상대 수비를 흔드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경기 흐름을 읽는 시야와 연계 플레이에도 강점이 있어 단순한 돌파용 윙어와는 차별화됩니다. 이천삼십 년 대표팀에서는 측면의 핵심 자원으로 성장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오른쪽 윙어로는 양현준 선수로 빠른 스피드와 직선적인 돌파 능력을 앞세운 측면 자원입니다. K리그에서 두각을 나타낸 뒤 현재는 스코틀랜드 프리미어리그 셀틱에서 경험을 쌓고 있습니다. 특히 공간 침투와 일 대일 돌파에서 강점을 보이며 수비 뒷공간을 빠르게 공략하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공격 전환 시 속도를 살리는 플레이가 가능해 대표팀의 역습 전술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셀틱에서도 점차 입지를 넓혀가며 유럽 무대에서 경쟁력을 입증해가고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 대표팀에서는 배준호와 함께 빠르고 직선적인 측면 공격을 책임질 수 있는 자원입니다. 윙어 포지션에는 주전 경쟁을 펼칠 수 있는 다양한 자원들이 있습니다. 양민혁, 윤도영, 엄지성, 정우영 선수 등이 백업 자원으로 활약할 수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 대표팀의 최전방 공격수로는 오현규 선수가 유력한 선택입니다. 오현규는 K리그에서 두각을 나타낸 뒤 스코틀랜드의 셀틱으로 이적하며 유럽 무대에 진출했습니다. 최근에는 더 많은 출전 기회를 찾기 위해 벨기에 헨트로 이적했고 조커 역할로 좋은 활약을 펼쳤습니다. 피지컬과 활동량을 바탕으로 상대 수비를 흔드는 플레이에 능하며 수비 가담과 연계에서도 헌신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공중볼 경합 능력과 몸싸움에서도 강점을 보여 중심 공격수로서 신뢰를 받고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에는 유럽 경험을 바탕으로 대표팀의 득점을 책임지는 핵심 자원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백업 스트라이커로는 이영준 선수가 거론됩니다.
현재 스위스 그라스호퍼에서 활약 중이며 강한 체격과 제공권 장점을 바탕으로 향후 대표팀 공격 자원으로 성장 가능성이 기대되는 선수입니다. 지금까지 이천삼십 년 월드컵을 이끌어갈 대한민국 국가대표 베스트 십일을 살펴봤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미래의 태극전사들은 어떤 선수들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도 함께 나눠주세요.